네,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해식입니다. 오늘 오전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독도 해상 헬기 추락 사고 칠 명 전원의 무사 귀환을 빌며 관계 당국은 실종자 수색과 구조에 만전을 기해주기 바란다. 응급 환자를 수송하던 소방 헬기 한 대가 독도 인근 해상에서 추락했습니다. 헬기에는 독도 남쪽에서 조업하다 다친 오십 대 선원과 보호자, 기장과 구급대원, 구조대원 등 총 칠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. 이낙연 국무총리는 각 부처에 생존자 구조와 실종자 수색에 만전을 기하라고 긴급 지시했고, 관계 당국은 항공기와 헬기, 함정 등 이십칠 대와 잠수사 사십오 명 포함 오백 명이 넘는 인력을 투입해 대대적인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칠 명 전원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온 국민이 바라고 있습니다. 관계 당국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라고 더불어민주당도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